지금이 한 영하 7도 되나? 집 밖에 작은 공원이 있어서 걸으러 나왔어요. 오늘 진짜 엄청 피곤한 날이거든요. 진짜 심각하게 피곤한 날. 집에 있어서 저녁 먹고 나니까 잠밖에 안 와. 근데 이런 날일수록 이렇게 운동을 하러 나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 피곤하니까 오늘은 운동을 좀 쉬어야겠다, 뭐 이런 얘기를 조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피곤하면 피곤할 때일수록 운동을 쉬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되냐면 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는 나의 정해진 루틴을 하지 않았을 때 나는 쉽게 좌절하게 돼요. 단순하게 나의 수많은 루틴 중에 하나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 단추 하나가 달라지게 되면 다른 것들도 다 나태해져서 아유, 다 내일 하자 뭐, 지금 힘든데 대충 유튜브나 보다 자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오늘 운동을 못하는 대신에 다른 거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 라는 건설적인 생각을 가지신 사람들도 있으실 텐데 전 그렇지 않더라고요. 하나를 실패하게 되면 다른 것도 도미노처럼 실패를 하게 돼요. 그리고 피곤할 때일수록 운동을 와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몸이 조금 각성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졸리고 잠이 올 때 디비 누우면은 그냥 잠이 오잖아요. 근데 졸리고 피곤하고 힘없고 이럴 때 뭐 웨이트 운동이라거나 아니면 단순히 저처럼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한다거나 한 30분이라도 걷고 들어가면 졸린 게 사라져요. 물론 피곤한 거는 뭐 그 사람 체력적인 문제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확실하게 졸린 게 사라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밥 먹고 나서 식곤증이 진짜 많은 편인데 밥을 먹고 나서 마의 구간 30분에서 1시간 그 정도의 시간을 버티지 못하면 무조건 한 10분, 20분이라도 좀 잠을 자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습관을 탈피해 보려고 뭐 점심을 먹거나 저녁을 먹으면 이렇게 조금이라도 나와서 걸으려고 합니다. 뭐 어디 영상에서 보니까 밥을 먹고 잠깐이라도 걸었을 때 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힘들어도 걸으러 나오는 세 번째 이유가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또 만약에 정신적으로도 피곤하다면 잠깐 나와서 이렇게 걸으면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뭐 집에서의 공간 아니면 회사에서의 공간, 그 공간은 내가 머리를 활용하는 공간, 머리를 계속 굴려야 되는 공간, 작업물을 만들어내거나 결과를 도출시켜야 되는 공간인데, 밖에는 내가 움직여야만 해야 하는 도구, 뭐 예를 들어 컴퓨터라든지 뭐 작업 도구라든지 그런 걸 갖고 나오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해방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보통 담배를 피시는 많은 분들이 평상시에는 뭐 30분에 하나, 1시간에 하나 담배가 피가 말릴 만큼 피고 싶더라도 지하철을 타거나 뭐 버스를 타거나 하면은 그때만큼은 생각이 잘 안 나실 거예요. 그거 같은 게 이제 갑자기 니코틴이 사라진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 기간 동안에는 내가 당연히 피지 못할 걸 알기 때문에 당연히 못 피니까 몸이 조금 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게 되죠.
결국에는 저는 여기 걸으러 나와서 조바심이 납니다. 아, 집에 가서 할 것도 많은데, 아, 집에 가서 무슨 공부도 해야 되고 블로그도 써야 되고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사업도 검토해야 되고 미래에 대해 건설적인 생산적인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잠깐 30분 걸으러 나가는 게 얼마나 시간적인 손해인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밖에 나오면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생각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몸이 피곤하거나 정신이 피곤하거나 힘들수록 걸으러 나와야 된다. 운동을 나와야 되는 이유였고요. 뭐 부가적으로 당연히 건강에 좋고 스트레스가 풀리고 아무 생각할 수 없고 뭐 이런 부분 당연히 있겠죠. 그런데 저처럼 뭔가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하루가 조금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 24시간이 너무 모자라. 그렇다고 잠을 줄일 순 없어. 잠이 많아. 체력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 가끔 두통도 오고, 그게 아니면 뭔가 하루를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는 느낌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저 같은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잠깐 이렇게 30분 나와 있는 거, 아니면 어떻게 보면 엄청 무의미한 시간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걷는다는 자체가 내가 걸음으로 인해서 수익이 창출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이렇게 잠깐이라도 하루에 30분, 1시간 운동하는 시간 자체가 진짜 길게 봤을 때 조금 더 깊은 생각, 조금 더 넓은 세상, 그리고 내가 정신적으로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걸을 때 잡생각이 보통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뭐 학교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그냥 나의 지루한 일상 있잖아요. 그 일상 속에서 항상 뭔가 짱구를 굴려. 안 굴리고 싶은데 굴리게 돼. 그게 좋은 생각이던 나쁜 생각이던 그냥 간단한 거부터 모든 것들을요. 예를 들면, 아, 오늘 점심 뭐 먹지? 저녁 뭐 먹지? 아, 오늘 여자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가지? 다음 주에 애들 만나가서 어디부터 가지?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아, 피해 게임 다음화 내용이 어떻게 될까? 이런 하잘것없는 것들부터, 아, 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회사를 다니는 게 맞을까? 이직을 하는 게 맞을까? 지금 이 길이 맞을까? 돈을 어떻게 더 모아야 될까? 결혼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연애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세상 만사의 스트레스들을 잠깐 이런 사고들을 중지하는 시기가 필요한데, 그 코로나에도 일단 멈춤, 멈춰, 멈춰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엄청 우스운데 우리들 삶에도 그런 기간이, 그런 시기가, 아니 그냥 지금 잠깐 밖을 둘러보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을 둘러보지 않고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걸 놓치게 되거든요. 우리는 살면서 우선순위를 가끔 헷갈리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를 생각을 하지 않으면, thinking을 하지 않으면 깨닫지 못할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뭐 고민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나의 목표는 돈이야. 막 돈을 위해서 쫓는 사람이야. 돈을 벌면 나는 막 행복하고 그래. 그런데 그 사람의 목표가 진짜 돈, 그 종이 쪼가리 자체를 사랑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돈을 많이 범으로 인해서 주변인들이 인정해주는 거, 아니면 나 우습게 봤지, 나 사실 이렇게 돈 많이 벌 수 있는 놈이야, 이렇게 능력 있는 놈이야, 복수해주는 것, 아니면 가족들에게 인정받는 것, 친구들에게 부러움을 받는 것, 아니면 진짜 걱정 없이 맨날 비싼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원하는 이상형의 여자와 행복하게 가정을 꾸리고 살기 위해서, 아니면 내 가족들과 진짜 으리으리한 집에서 대저택에서 살기 위해서, 다양한 호프들이 있을 건데 그 호프들을 충족하기 위한 수단이 돈일 뿐이지 그 사람이 돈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 돈은 이꼬르 행복이다 라고 하기에는 돈은 명사기 때문에 그 안에 부가적으로 수식해 줄 수 있는 다른 어휘가 들어가야 내가 돈이 있으면 왜 행복해질 수 있는가를 성립할 수 있지 않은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저희가 살면서 놓치고 있는 수많은 것들, 걸으면서 문득문득 생각이 납니다. 잔잔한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뚜벅뚜벅 걷다 보면 나는 왜 엄마한테 어제 그런 식으로 통화를 했을까? 나는 왜 여자친구한테 더 sweet하게 얘기해주지 못했을까? 그러다가 자기 자신과 타협도 봐요. 아니야, 그런 상황에선 이렇게 말해주는 게 맞았어. 그 사람을 위한 길이었어. 그리고 내 말투는 옛날부터 이랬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옛날부터? 옛날부터가 어딨어? 완전 꼰대 아니야? 너 못 고쳐? 옛날부터 이런 말 일단 빼. 오케이, 오케이. 난 그랬어. 난 그랬어가 어딨어? 오케이, 그것도 빼. 그러다 보면 내 사고방식 자체가 잘못됐네. 나는 왜 여자친구한테, 왜 엄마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그들이 잘 되기 위해서? 왜 잘 되기 위해서? 그들과 행복한 삶을 그리려고? 그렇지. 어제 그러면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에게 행복을 주었나 불행을 주었나? 결론적으로는 불행을 줬잖아요. 서로한테 안 좋은 말을 하거나 서로에게 상처를 주면서 결국엔 내가 원하는 건 그들과의 행복인데 그들에게 안 좋은 말을 하고 있었다. 아, 빈초 그랬으면 안 됐어. 오케이, 지금 집에 딱 들어가면 여자친구한테 어제 했던 말에 대해서 조금 사과하고 두 번 다시 그러지 않도록 노력해야지. 나는 뭐랄까, 자기만의 깨달음? 이런 걸 얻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요. 또는 이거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이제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연락을 조금 안 하게 되는 일들, 그러니까 친하게 지냈던 애들인데 그렇게 뭐 어색한 사이도 아니야, 뭔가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연락을 점점 안 하게 돼. 근데 이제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걔도 그렇고 그냥 이 사회가 지금 사회? 사회라기보다 그냥 종특인 것 같은데요. 물론 베프들이나 존나 친한 애들한테 연락하겠지. 근데 그냥 뭐 대학교 친구들 아니면 소소한 친구들한테 연락을 좀 안 하게 돼. 그나마 인스타나 페북 이런 건 가끔 하고 뭐 카톡도 가끔 하는데 전화를 별로 안 하게 됩니다. 걸을 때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내가 고마운 게 누군가, 아 이런 일 있었는데 그때 참 고마웠지. 다른 애들이 다 내 편 안 들어줬는데 너만 내 편 들어줬지. 그런 애들한테, 아니면 아 이 친구가 그때 나 과제 보여줬는데 나 책 베끼게 해줬는데, 이런 애들을 조금 생각해보다가 그냥 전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노래 듣다가 아 한번 전화해볼까? 보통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갑자기 오랜만에 전화하면 상대방이 야 새삼스럽게 무슨 전화야, 아니면 뜬금없이 무슨 전화야, 이렇게만 생각하는 줄 알아요. 물론 별로 좋은 기억이 없다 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매몰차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냉정하지가 않아요.
그냥 오랜만에 전화해서 야 뭐야 나 빈쪼야, 잘 지냈냐? 뭐하고 있어 요즘, 뭐하고 살아? 하면은 그렇지, 웬일로 전화했어? 웬일은 그냥 궁금해서 안부 물으려고 전화했지, 이렇게 대답했을 때 조금 뜬금없게 놀랄 수는 있겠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아 그래도 얘랑 친했었지, 얘랑 행복했던 일이 있었지, 연락 줘서 고맙네, 이런 고마움을 갖는 게 사람입니다. 만약 전화했는데 이 새끼는 왜 전화하고 난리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정신 나간 사람인 겁니다 그건. 어쨌든 이렇게 걸으면서 소중한 사람한테 전화도 해보고 내 생각도 정리하고 마음속으로 오늘의 일기도 써보고 내일의 다짐도 해보고 이런저런 잡생각, 진짜 쓰잘데기 없는 생각까지 상관없이 이렇게 걷다 보면 다시 리프레시 된 기분을 갖습니다. 이상하게 진짜 농담 안 하고 제가 여기 나와서 30분 정도 걸었는데 나오기 전에 너무 피곤했어요. 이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 이렇게 피곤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눈이 감겨. 잠이 너무 와. 오늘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잠이 계속 와요. 특히나 식곤증 때문에 아 진짜 잘까 잘까 말까 거의 잘 확률이 90%였는데 그 10%의 확률로 어거지로 내가 몸을 끌고 나왔어요. 근데 지금 안 졸려. 추워서 안 졸린 게 아니라 몸을 움직여서, 그리고 뭔가 몸을 움직임으로 인해서 엔돌핀이 막 도니까 졸린 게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피곤할 때일수록 밖으로 나와야 된다. 피곤할 때일수록 걸어야 한다. 피곤할 때 디비 누우면 하루가 끝이 난다. 하지만 피곤할 때 디비 나와서 걸으면 하루는 재회전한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엄청 피곤할 때 있을 거예요. 오늘도 진짜 나오기 싫었어요. 근데 나오고 보니까 지금 들어갈 건데 지금 너무 상쾌해요. 생각이 다시 머리가 돌아가는 느낌이 들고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될지 감이 잡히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진짜 답답하다, 아휴, 되는 것도 없고 머리도 아프고 졸려 죽겠고 피곤하고 일 끝나고 와가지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술도 먹고 싶고 이럴 때 진짜 나와보세요. 최소 30분만 걸어보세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피곤할 때 오히려 운동을 하면 피곤함이 사라져요. 한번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